예, 오늘은 화학공학 전공 학생들을 위한 반응공학을 강의하겠습니다. 먼저 이 반응공학이라고 하면은 화학 반응에 관계되는 여러 문제를 개발, 발전시키는 공학이라고 우리가 정의를 내리고 있고, 화학 반응기의 설계, 조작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화학 반응의 종류에는 어떤 것이 있느냐? 이 무기 반응과 유기 반응이 있습니다. Inorganic reaction과 organic reaction. 그래서 우리 영어 단어로 보면은 이 organic 자체가 organic 자체가 유기라는 뜻이고, 이거에 그 반대되는 반대되는 말이 요게 아이엔이 붙여서 무기 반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의 의문이 생길 것입니다. 유기물은 뭐고 무기물은 무엇인가? 자, 유기물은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씨에이치오, 오투 요거의 세 가지 원소와 그 다음에 엔에스피, 이게 이제 질소, 황, 인이죠. 그러면 요거를 포함하는 물질을 우리가 자연 상태에 방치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분해가 일어납니다. 그러면은 무기물이 뭐냐? 무기물은 이런 유기물을 제외한 모든 것을 우리가 무기물이라고 하는데, 그러나 예외적인 것이 있습니다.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 중에 물, 칼슘, 마그네슘, 철분 이러한 것은 무기물에 속하고, 그리고 각종 기체들과 금속, 광물 이러한 것을 우리가 무기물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우리가 조금 더 진보를 하는 요 과정을 한번 보십시다. 자, 우리가 이제 이 전체적인 이제 서론에서 요 raw material이라고 그러죠. 원재료. 이렇게 원래의 물질을 갖다가 raw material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이제 physical treatment step을 거쳐서 chemical treatment step, 그 다음에 또다시 physical treatment step 거쳐서 이 product, 생성물이 나오게 됩니다. 이 생성물이 나오기 전에 physical treatment step, 즉 물리적 처리 단계에 있어서 우리가 만족하지 않은 경우에 이 recycling을 하고 있죠. Recycle. 우리가 요거를 이제 환류라고 그러는데, 다시 여기 들어가서 이 과정부터 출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그림을 한번 어, 표시해 놓은 걸 한번 다시 보면은, 자, 이 raw materials에서 unit operation, 단위 조작이라고 그러죠. 이 단위 조작이 바로 physical treatment step 요거하고 같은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reactor를 갖다가 아, 거치게 되는데 요게 이제 chemical treatment step이죠. 요거는 이제 그 heart of the process에서 그 공정의 어떤 그 핵심을 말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요 reactor가. 그래서 이제 요 우리가 mixing tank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physical treatment step인 요 어떤 종류가 있냐면은 separation. Separation은 분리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purification, 이건 정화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마지막 physical treatment step을 지나서 final product, 최종 생성물을 우리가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들이 우리가 이 화학공학에 있어서 반응공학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chemical treatment step 중에서 reactor, 요거를 우리가 지칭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reactor가 그렇게 중요하면은 이것의 설계, 디자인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두 가지 큰 요소가 있죠. 우선 cost of reactor, 반응기 비용하고 그 다음에 cost of treatment, 처리 비용이 있습니다. 이것은 전체적으로 모든 공정에 있어서 어떤 경제성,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갖다가 아, 염두에 두고서 우리가 설계를 하는데, 디자인을 하는데, 그러면은 여기에 필요한, 그 reactor 디자인에 필요한 information, knowledge, and experience는 어디서 얻을 수 있는가? 이거는 정보, 지식, 경험 이런 얘기죠. 요거를 어디서 얻을 수가 있는가? 첫 번째는 이제 thermodynamics, 열역학이죠. 열역학에서. 두 번째는 chemical kinetics, 화학 양론적인 어떤 그런 거에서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고, fluid mechanics, 요거는 이제 유체라고 하는 그걸 말하는 건데, 유체 역학.
이 유체라는 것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흐르는 물질을 말하는 것입니다. 흐르는 물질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 기체나 액체 두 가지를 합쳐서 우리가 fluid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heat transfer, 열 전달, 그리고 mass transfer. 요거는 이제 어, 물질 전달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이제 economics, 이제 경제학. 아까 우리가 그 비용이나 이런 거 따질 때 경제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죠. 이런 경제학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예, chemical reaction engineering은 chemical reactor, 우리가 화학적 반응기를 어떻게 적절하게 디자인하는 데 필요한 모든 factor들을 종합한 synthesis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화학적 반응기를 설계하는 데 있어서 커다란 문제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문제가 우리가 야기되는데요. 첫 번째 question을 보겠습니다. What changes can we expect to occur? 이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어떠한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가라는 표현이죠. 요게 이제 열역학적인 면을 갖다 얘기하는 거고, 두 번째는 How fast will they take place? 근데 그것들이 얼마나 빨리 일어나느냐. 요거는 이제 화학 양론적인 어떤 속도적인 얘기죠. 어, 반응 속도적인 얘기를 갖다가 이렇게 어, 표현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thermodynamics, 두 번째 chemical kinetics에 대한 질문이 생겨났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두 가지의 예, 리액션을 생각할 수가 있는데 하나는 homogeneous reaction, 두 번째는 heterogeneous reaction. 그래서 이 homogeneous reaction은 우리가 균일 반응이라고 해서 한 개의 계에서, 한 개의 상에서 반응이 일어날 때를 말하는 거고, heterogeneous reaction은 요거는 적어도 두 개 상 이상에서 반응이 일어날 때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성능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아웃풋은 어떤 것의 함수냐 하면은 input과 kinetics, contacting, contacting 패턴을 말하겠죠. 이러한 그 세 가지 원소로 된 요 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 아웃풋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 바깥으로 나오는 그러한 것을 말하는 거죠. 인풋은 들어가는 것을 말하는 거고, kinetics는 아까 우리가 반응 속도적인 면을 말하는 거고, contacting pattern 하면은 어떤 흐름의 종류 이런 거를 말하겠죠. 요것이 이제 우리가 성능 방정식을 어, 구하는 데 있어서 어, 함수가 되겠습니다. 아, 요거는 뭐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죠. Homogeneous reaction은 한 개의 상에서 일어나는 거고, heterogeneous reaction은 두 개의 상에서 반응이 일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한테 길게 얘기하면은 별로 안 남을 것 같아서 짧게 짧게 강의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